그래서 모든 작업이 끝나고 테이블 치울 때 우리가 바닥을 쓸기 전에 위에 있는 털들을 한번 바닥으로 싹 털어주시고, 우리가 항상 자리를 깨끗하게 써야 다음 사람이 그 자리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자리 청소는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 강아지를 위해서라도. 다 쓸고 나면 이제 소독약을 준비를 해서 최대한 충분히 테이블을 적셔주시고, 이 솔을 가지고 닦는 이유가 이 자세히 보시면은 이 사이사이에 홈이 정말 많아요. 이 홈도 있고 이 테이블 모서리가 다 홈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털이 들어가거나 이물질이 껴버리면 닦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로 이런 식으로 특히 이 사이사이 홈을 이런 데도 이렇게만 닦아줘도 정말 테이블이 깨끗하게 다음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물티슈나 수건, 사용하시는 수건 말고 걸레 같은 걸로 닦아주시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 암줄이 걸려있다면 이 암도 더러운 다른 강아지들이 썼기 때문에 이 암도 테이블 소독하듯이 똑같이 얘도 조금 뿌려서 닦아주세요. 한 번씩만 쓱쓱 닦아주시면 되거든요. 하고 내가 바른 사람이다 그러면 여기도 한 번씩 닦아주시고, 이렇게 하면은 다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쾌적하게 이 자리를 사용하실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